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동료 국회의원 여러분, 저는 이 자리에 추경안에 대한 반대 토론을 하기 위해서 선 자유한국당 전희경 의원입니다. 문재인 정부는 기어이 사회주의호를 타려는 것입니까? 민간과 시장이 아닌 정부가 경제를 계획하고 규제하고 일자리도 정부가 만들고 사회적으로 중요한 문제라고 하면 정부가, 국가가 나서서 직접 실행자가 되겠다고 하는 게 사회주의가 아니면 무엇입니까? 대한민국 국회가 우리 국회의원들도 모르게 개헌이라도 해서 시장경제 체제를 무시하고 사회주의 계획경제라도 하겠다고 결정 난 것입니까? 누가 우리에게 그런 권한과 권리를 부여했습니까? 국회에서 통과된 적이나 있습니까? 이번 추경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무엇이라고 국민들께 설명드렸습니까? 일자리 추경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일자리 추경 본질을 들여다보니 한심하기 짝이 없습니다. 삼 개월에서 육 개월짜리 알바, 사실상은 복지정책에 불과한 것을 일자리로 포장, 젊은이들에게 희망 고문하다가 결국에는 도덕적 해이, 신용불량 사태 불을 벤처, 창업, 투자, 융자 이런 것들 하겠다고 추경, 일자리 추경이라고 국민을 기만했습니다. 이뿐입니까? 주먹구구식 계산, 주고받기식 타협, 야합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일자리의 숫자가 줄어들고 줄어들고 이것만이라도 체면치레로 해달라는 그런 식의 협잡이 어떻게 국회에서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까? 대한민국 국민들은 국가 주도 계획경제, 그것이 불러오는 비극이 어떤지를 여러 나라의 사례를 통해서 이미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배에 타고 싶지 않습니다. 더더군다나 우리의 미래 세대를 그 배에 태울 수는 더더욱 없는 일입니다. 기획재정부도 부끄러운지 아셔야 합니다. 국민들은 그동안 기획재정부를 국가 재정의 수호자, 국가 곳간 지킴이로 인정하고 존중했습니다. 정부가 확대 정책을 필 때도 그것은 안 된다고 막는 직업 관료들의 철저한 전문성과 처절한 국가관을 신뢰했습니다. 이, 이 추경안이 과연 기획재정부에서 보기에도 국민들 앞에 내어놓을 수 있는 추경안인지 반문해야 합니다.
공무원이 무엇입니까? 공무원이 무엇입니까? 공무원이 철밥통 임기 보장되는 유일한 직역이고 퇴직 후에도 국민들이 부러워하는 국민, 공무원 연금을 통해서 자자손손 그래도 국가가 어려워도 잘 먹고 살 수 있는 발판을 가진 사람들 아닙니까? 더 어려운 국민들이 많은데 어떻게 이런 공무원 일자리를 세금 투하해서 만들겠다는 뻔뻔한 주장을 국민들 앞에 내어놓을 수가 있는 것입니까? 문재인 정부는 당장의 인기, 사탕 발림만 중요하고 국가의 오십 년, 백 년 우리 미래 세대의 고통은 보이지 않는 것입니까? 저는 조만간 가까운 미래에 우리의 자녀들이, 후대들이 자신들의 부모에게 묻는 날이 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엄마, 아빠, 우리나라가 과거에는 잘 살던 나라였다는데 오늘날 우리는 왜 이렇게 못 살고 가난한 나라가 되었냐고. 그때 우리는 역사에 기록될 것입니다. 이번 추경안이 통과된다면 문재인 정부의 이십 대 국회가 추경이라는 이름으로 국가 재정의 곳간의 빗장을 풀고 공무원을 세금으로 늘리는 해서는 안 되는 상자를 열었기 때문이라고 우리는 역사에 기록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는 본질을 보아야 합니다. 누가 이 나라에 고통을 주는 세력인지를 보아야 합니다. 동료 의원 여러분들의 현명한 판단을 기...
지난 날 강가에서 날 달리던 선구자 어느 곳에 거친 거미 깊은 용두레 물가에 밤새 소리 들릴까 더 깊어 영원가에 그 빛 고이 비친다. 이어가늘 바라보며 발을 서던 선구자 지금은 어느 곳에 거친 거미 깊었나.